지금 교수님들 말씀을 들어보면 저희가 세 가지 정도 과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의 창의성을 낮추고 교수님들이 하고 싶은 연구를 마음껏 하지 못하게 만드는 제도적인 어떤 장애 요인이 있는 것 같고, 두 번째는 저희 대학 교육을 하는 사실은 교육에 가르치는 내용이겠죠. 지식이나 대학 교육의 지식이나 대학 교육의 방법에 대한 좀 고민이 좀 필요한 것 같고, 세 번째로는 융합적인 접근을 위한 노력들이 필요하다. 이렇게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혹시 아까 뭐 최해천 선생님께서 즉답을 해주신 것처럼 이렇게 교수님들께서 평소에 생각하시는 이런 거 바꾸면 우리 서울대학이 한 단계 그 마지막 턱걸이를 넘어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되시는 게 평소에 생각하시는 거 아무것이나 좋습니다. 한 가지씩 말씀해 주시면 아마 부총장님이나 다른 여러 대학 관계자분들이 보시고 계실 거니까 저는 그 해결책이 멀지 않아 나올 것으로 긍정적으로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 혹시 아까 이원재 선생님께서 말씀을 좀 특히 인사 관련해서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고요. 혹시 이제 대학의 획일적인 제도가 힘든 게 아마 인문사회과학 쪽이 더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두 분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네, 평소에 느끼시던.
<laughs> 네, 그럼 제가 방금 이야기했지만 또 관심되는 그런 내용이니까 추가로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서울대학교가 정말 좋은 대학으로 우리나라에서 인정받고 있는데 불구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규모가 크고 방대하기 때문에 조직이 커서 생기는 많은 그 소위 말하는 행정적인 업무 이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를테면은 학과 내에서의 어떤 그 업무 문제도 있고, 그다음에 단과대학 본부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그 일들이 많은데, 그래서 선생님들 중에는 보직을 적게는 2개, 3개 겹치기 하기도 하고요. 저도 그랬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근데 물론 그 시기가 좀 일시적으로 몰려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체로 뭐 한 50대 전후, 초반에 전후에 그런 것 같은데, 그러다 보면은 한 3년에서 5년 정도 정말 중요한 시기에 자기가 공부해야 되는 그런 분야에 대해서 약간 소홀히 할 수밖에 없는 여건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큰 문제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또 한편으로는 또 조금 더 젊은 소장 교수님들의 입장에서는 최근에 그 학회들이 굉장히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뭐 저희 분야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대동소이하리라고 저는 생각되는데요. 학회가 많다는 이야기는 그만큼 학문을 열심히 한다는 뜻일 수도 있지만 학회 나름대로 또 행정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를테면 회장, 부회장, 총무, 뭐 각각 또 편집 상임이사 등등 해서 학회 운영하기 위해서 일들을 많이 해야 되는 문제도 있고, 또 학회지 내기 위해서 그만큼 또 고생을 해야 되고, 뭐 이런 일들을 하다 보면 활동이 많으신 분일수록 학교 일도 해야 되고 학회 일도 해야 되고, 그러면 자신의 어떤 정말 본연의 업무인 연구가 주가 아니고 어느 시기에는 그게 중요한 자신의 일처럼 느껴지는, 또 그걸 해내야만 하는 그런 시기가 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면 정말 중요한 연구 트렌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경우에 따라 놓치기도 하고, 그래서 한 3, 4년 정도 정말 집중해서 연구를 하지 못하면 다시 새로운 연구에 대해서 몰입하기가 쉽지 않은, 소위 시류에 맞는 연구를 하기 힘든, 굉장히 그래서 세계가 빨리 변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심한 경우는 새로운 연구를 수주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이런 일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행정적으로 좀 많은 불필요한 요소들, 위원회들도 많고요. 사실 단과대 내에도 위원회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좀 많이 줄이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없어도 되는 그런 위원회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만 해도 많은 교수님들께 큰 연구 어떤 동력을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네. 지금 말씀해 주신 게 아마 그 좋은 말로는 서비스고 우리 이제 교수님들끼리 편하게 말씀을 나눌 때는 잡일이 되는 건데 잡일이 너무 많아서 본말이 전도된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고요. 저도 젊은 교수님들 한 10여 년 전에 그 당시에는 젊은 교수님, 지금 원로 교수님들이십니다만 인터뷰 해봤더니 그 번아웃이 아주 생각보다 많이 되셔서 이제 더 힘을 내서 교육도 못하고 연구도 못하는 수준에까지 이를 정도로 사람을 이게 키워서 그분들이 활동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되는데 서울대학에 옮긴 뒤에 역량이 더 떨어졌다라고 이제 아주 그 안타깝게 본인이 생각하시는 경우도 제가 봤던 것 같습니다. 네. 임도빈 교수님.
네, 우리가 이제 서울대학교에 오면은 이제 아주 우수한 학생과 이렇게 좋은 조건에서 근무를 하는데, 이제 이 경력 발전 저걸로 본다면 우리가 교수가 할 수 있는 걸 세 가지 미션이 있는데, 하나는 교육이고 또 하나는 연구고 또 하나는 사회봉사 이건데, 저는 이게 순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일 먼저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그래도 연구소가 아니기 때문에 교육이 1번이고요. 그 다음에가 2번이 연구고 3번이 이제 사회봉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서울대학교에 부임한 후에는 뭐 1, 2년, 2, 3년은 사실은 좋은 강의를 개발하는 거, 그것에 자기 시간의 90% 이상을 쓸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줘야 된다고 보고요. 또 이게 어느 정도 정착이 돼서 사회과학 분야는 뭐 맨날 뭐 바꾸는 부분도 있지만 과거에 했던 것 조금 업데이트해서 좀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 중간 단계에서는 좀 연구에 좀 집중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연구도 어느 정도 축적이 돼서 내공이 쌓인다 그러면 이제 좀 뭐 후반기에 사회봉사도 하고 뭐 이게 해주는 그런 시스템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연구를 봤을 때에 그런 막 SSCI 이런 뭐 이런 publication에 너무 압력을 주면은 이제 연구에 집중할 수밖에 없거든요. 교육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그거를 좀 완화해주는 방법이 있고, 아까 뭐 좀 말씀을 좀 제도에 하셨다는 거고요. 또 하나가 이제 우리 인문사회과학 분야에는 이제 어차피 또 그 사회 참여 같은 것도 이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굉장히 이제 그 현실하고 떨어진 얘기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럴 경우에 이제 연구 용역이나 뭐 이런 걸 하는데 이게 이제 너무 지나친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 용역 같은 것이 뭐 한 사람이 뭐 한 10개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돼서 주객이 이렇게 전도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걸 보면은 이제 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정 수준 이상의 연구비 수입이 되는 것 같으면은 그 100% 그냥 대학 재정으로 오더라고요. 자기 호주머니 하나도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상은 실링이 있어서 그 이상 활동을 이제 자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가 행정개혁을 엄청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로 제가 행정을 들여다보는 사람으로서 우리 서울대학 행정같이 이렇게 관료적인 건 처음 봤습니다. 그거를 완전히 이제 상당히 그 뭐랄까요, 공룡과 같은 그런 것을 좀 살빼기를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가 이제 교수님들마다 이제 성향이 좀 있으실 것 같으니까 약간의 이런 보직이나 이제 행정으로 하시는 분하고, 그다음에 연구나 교육 쪽으로 하시는 분으로 이제 약간 트랙을 좀 구분해서 약간 아주 명확해서 이제 막 하늘막이라 해서 못 가게 하면 좀 아닌 것 같고요. 약간의 그런 게 좀 있었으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뭐 division of labor를 통해서 교육과 연구 쪽에 하시는 분들, 또 교육과 행정을 겸하시는 분들 이렇게 좀 세분화해봤으면 어떻게 하느냐는 제안을 해주셨는데, 제가 일본 대학들 법인화 이후에 변화 상황에 가서 보니까 상당히 정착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직으로 가신 분들은 보직을 상당히 오랫동안 하시는 것 같아요. 한 10년 전후로 이렇게 보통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뭐 2년 전후로 보통 나눠져 있어서 연속성이 좀 떨어지고, 아까 말씀하신 제도개혁 같은 경우는 이게 한 1, 2년 내에 될 것 같지가 않거든요. 일단 그 문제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대안을 탐색한다 할지라도 그 대안을 가지고 많은 분들을 설득해야 되는 작업이 필요한데 이미 다른 분으로 바뀌어 있으면 그 작업이 탄력을 못 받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행정개혁과 관련해서 그 전문 분야의 식견을 활용해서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혹시 융합적인 연구나 이런 거와 관련해서 또 저희 말씀이 좀 있으셨거든요. 혹시 이렇게 하면 융합적인 교육과 연구가 좀 좋을 것 같은데 내가 해보지 못했다든가 아니면 이렇게 좀 접근해보면 어떻게 하는 제안이 있으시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는 사실 윤기원 원장도 몇 년 하고 그래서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사람 중에 하나긴 한데, 제가 자신이 또 융합 연구도 수행을 하고 하면서 느꼈던 게 저 자신을 포함해서 우리 한국의 교수님들의 특성이 크레딧 쉐어에 익숙하지 않다라는 거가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아요. 이제 공동 연구를 했을 때 크레딧을 공평하게 잘 나눠 갖는 거를 두려워한 거예요. 어떻게 내 거 뺏기면 어떤가, 그런 게 제일 먼저 생각이 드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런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자기 자신의 연구가 굉장히 애착이 있기 때문에 항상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런 거가 있는데, 제가 이런 융합적인 생각과 연구 이런 거를 하면서 느낀 게 1 더하기 1이 2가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1 더하기 1은 5도 되고 10도 되고 100도 되고 이런 포텐셜이 엄청나게 있기 때문에 자기 갖고 있는 일을 뺏길까 봐 안달하는 마음에서 벗어나서 딴 사람, 물론 역량 있는 사람들끼리 이제 해야지 되겠죠. 그래서 또 다른 일을 더했을 때 이게 결코 2가 아니라 5, 10, 100 이렇게 된다는 걸 조금 경험을 하면은 당연히 쉐어를 해야지 자기 자신에도 굉장히 큰 베네핏과 크레딧이 혼자 하는 것보다 훨씬 돌아온다는 거를 느끼게 되면 그러면은 뭐 하지 말라고 그래도 하는데, 좀 안타까운 거는 지금 아까 여러 가지 뭐 행정적인 이런 그런 뭐 불합리성 이런 것도 얘기하지만 많은 경우에 무슨 제도나 이런 걸 하려고 그러면 부작용은 없을 수는 없는 노릇인데, 그 부작용을 굉장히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 속담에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근다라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게 사회 곳곳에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교수 사회에서 일어나는 예를 들어서 연구비 부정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모든 교수를 범죄시해서 쳐다보고, 예를 들어서 100명 중에 한 명 있으면 그 한 명 때문에 99명이 다 똑같이 손해를 봐야 하는, 왜 행정적인 걸 그렇게 막 과중하게 해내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있다고 그냥 치고 99명은 잘할 수 있게끔 해주면 좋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융합 연구를 하는데 어떤 게 이게 또 그런 좀 게 나타나냐면 요새 최근에 아직 공표된 건 아닌데 과학기술한림원에서 공동저자에 대한 조사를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시각에서 한 거냐면 무임승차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겠는가. 뭐 그런 게 곳곳에 있긴 해요. 이제 친구끼리 하면서 지금은 굉장히 많아졌지만 없어졌지만 과거에는 공공연한 경우도 있어요. 친한 친구끼리 교수끼리 이름 넣어주고 SCI 논문 쓰기 힘드니까 하나 더 <laughs> 야, 나 한 편 쓸게 너 쓰면 두 편 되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 때문에 융합 연구를 하는 거를 색안경을 끼고 보게 되고 그러면 뭐 공동 corresponding author를 하는 것도 색안경을 끼고 보는 시각으로 보는 경우가 꽤 있게 되는 거예요. 그게 참 안타까운 게 실질적으로 그렇게 융합 연구를 하면 굉장히 좋은 퀄리티의 연구를 할 수 있는 거는 굉장히 명약관화한데 그렇지 않은 거를 이렇게 하면서 그런 거를 아주 비도덕적이고 좋지 않은 방향으로 활용을 하는 사람들이 조금 있는 거를 그런 거를 눈 뜨고 못 보겠다, 잡아야 되겠다라는 것 때문에 다른 잘하고 있는 사람까지 마치 이 부도덕적인 거를 하는 것인 양 보는 그런 풍토도 조금씩은 있어서 그런 거 참 안타깝고 하여튼 융합적인 거는 뭐 대세고 새로운 분야를 하려고 그러면 자기 혼자만 하는 것보다는 아까 딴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인문대학 교수님도 말씀하셨지만 딴 분야 사람들 거 자꾸 들여다보는 게 어떻게 보면 새로운 연구할 수 있는 그 융합 연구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은 노벨상 수상자들도 가끔씩 보면 융합 연구를 하셔서 이게 두 분이 공동 수상하시는 사례도 있고 한 것 같은데, 이게 되려면 사실은 사회에서 학계에 대한 어떤 신뢰 같은 게 형성이 돼야 되는데, 이게 이제 신뢰가 형성될 때쯤 되면 또 사건이 생기고 생기고 하면서 그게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결국은 이게 학계가 어느 정도 자정 능력을 갖추고 스스로 그런 것들을 이제 절제하거나 그 스스로 제약해가는 그런 규범 같은 게 필요할 것 같은데, 아직은 우리가 앞만 보고 빨리 성장하다 보니까 그런 측면에서 다소 좀 미흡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융합 연구에 장애가 되는 요소들은 제도적으로 그게 막고 있다면 상당히 우리가 좀 과감하게 털어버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한국과 같이 그 학과 중심의 또 각 개별 학문 간의 칸막이가 높은 상황에서는 새로운 시너지를 내기 위한 전기가 필요한데 이것은 학교 차원에서도 좀 같은 고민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 또 다른 교수님도 융합연구 관련해서 좀 보태시고 싶은 이원재 선생님 또. 네.
제 차례가 왔는가요?
네. <laughs>
예, 뭐 지금 말씀하신 내용 이슈들이 결국은 뭐 창의성을 보장하는 그런 학문 풍토를 만들기 위해서 서울대가 뭐 어떤 노력을 해야 되냐 뭐 이런 방향인 것 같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융합 연구를 뭐 촉진하고 융합 연구를 할 수 있는 풍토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굉장히 저는 동의하는 바고요. 결국 융합이라는 게 결국은 혁신의 한 방법이잖아요. 결국은 자기 분야에서 생각하는 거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자기가 바뀌는 방법도 있지만 자기하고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하고 같이 일하게 됨으로써 같이 바꾸는 거죠. 이건 혁신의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제가 생각이 되는데, 그래서 지금까지 뭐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창의성을 보장하는 어떤 선진화적인 대학 문화를 만든다, 학문 풍토를 만든다 하는 데서 서울대학교가 조금 전에 행정적인 거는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그 교수법적인 측면에서는 저도 뭐 그렇게 좋은 강의를 하는 그런 교수는 아닌데요. 제가 그래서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리기가 좀 뭐하지만 제가 학교를 여러 번 바꾸어서 이렇게 강의를 해봤지만, 제가 연세대학교 강의할 때, 이화여대 강의할 때, 서울대 강의할 때 강의하는 게 학교별로 틀리지 않잖아요. 결국 무슨 말이냐면 교수가 어떤 굉장히 스탠다드한 방법을 가지고 교수 특유의 방법으로 그냥 강의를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런데 제가 하나 좀 충격을 받은 적이 한 번 있는데요. 몇 해 전인데 옥스퍼드에 있는 제가 실명을 얘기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페트로스 리고키야키스라는 생화학과 교수가 있어요. 그분이 tenure를 받을 때 tenure 심사, 해외 심사위원 중에 한 명이 저였는데 제가 그 서류를 다 봤어요. 근데 보니까 이분이 굉장히 강조하는 점이 tutoring을 강조를 하더라고요. 제가 tutoring이 뭐냐고 나중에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건 독특하게 옥스퍼드하고 캠브리지에만 있는 방법인데 학부 학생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에세이를 쓰는데 2500단어짜리 단어의 에세이를 쓴다고. 2500단어라는 건 정확하게 네이처의 논문이 본문이 2500단어입니다. 그래서 2500단어의 를 쓰는데 제가 다시 한번 물었어요. 일주일에 한 번을 쓰냐니까 일주일에 한 번을 쓴대요. 그러면 1년에 몇 번을 쓰냐니까 1년에 30번을 쓴대요. 그러면 이 학생이 거기 3년제니까 졸업할 때까지 몇 번 정도 쓰냐니까 90번에서 100번을 쓴대요. 100개를 쓴대요.
그러면 이걸 누가 다 고치냐 하면 자기들이 고치냐. 어떻게 고치냐. 교수 한 명당 1대2, 1대3 정도 됩니다. 그래서 고친대. 근데 교수가 topic별로 고치는 교수들이 바뀌는 거죠. 그러면 그 교수는 저하고 같은 필드에 있는 사람인데 어마어마한 연구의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는 나이 또래인데 그분은 어쩔 수 없이 일주일에 1대 3이면 3명이 그걸 고쳐야 되는 거예요. 고치고 제가 고치는 것도 지금 제가 컴퓨터 사본을 가지고 있지만 고치는 것도 그냥 다 읽어보고 옆에 다 이제 코멘트를 달아줘. 그리고 난 다음 3명을 모아서 일주일에 한 번씩 1시간 동안 얘기를 한대요. 아, 너가 이렇게 고쳤고 이런 걸 디벨롭을 덜 했고 이런데. 그래서 제가 그 같은 생물학 분야니까 주제를 한번 내가 볼 수 있냐 봤어요. 주제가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DNA가 왜 이중나선으로 되어 있어야지 안전합니까? 이게 답이 없는 얘기예요. 이거를 학생들이, 학부 학생들이, 그것도 학부 1학년생들이 그거를 2500단어를 적어내야 돼요. 야, 이거 여기에서 이걸 뭐를 적을 수 있을까? 저도 이런 생각을 했어요. 두 번째는 왜 어떤 생명체들이 다양한데 어떤 생명종은 진화에 강하고 왜 어떤 생명종은 진화에 약하냐? 뭐 이런 질문들. 그래서 사실 대학 교수도 하기 힘든 질문들이죠. 답하기 힘든 질문이죠. 세 번째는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뭐 식물, 사람처럼 식물도 감염이 되는데 식물의 감염 기전들이 쫙 알려져 있는데 논문 주면서 자, 이 논문을 네가 한번 정리해서 네 생각을 한번 적어봐. 뭐 이런 거. 자, 이런 거를 매 일주일에 한 번씩 적으면 굉장히 창의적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 자, 그러면 이걸 제가 서울대학교를 봤을 때 이걸 누가 감당을 하겠냐. 서울대 감당할 수 있는 시스템, tutoring 할 수 있냐 하는 이 문제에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저희 학부 같으면 1학년 학생 2, 3, 4, 60명씩이니까 240명이죠. 240명이 100번을 적는다면 24,000번을 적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졸업할 때까지 24,000번에 대한 그거를 correction하면서 할 수 있는 우리 저희 과 교수 51명입니다. 51분인데 그분들이 그걸 담당할 수 있냐? 가능하지 않은 얘기예요. 그러려면 대학 교육이 제가 지금까지 가르치는 연세대학교 여에 대해서는 그냥 뭐 생화학교실, 생화학실 하고 생화학에 가서 제가 생화학 강의를 3학점 하고 나오는 이런 강의를 하더라도 여기서는 만약에 그런 시스템을 한다면 강의 자체를 완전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기존의 강의 수는 한 3분의 2 정도는 없애고 3분의 1만 놔두고 강의를 나머지 3분의 2는 거의 tutoring 시스템이나 뭐 이런 강의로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얘기를. 그래서 어떤 강의 시스템의 혁명 같은 것들이 있지 않으면 결국은 아무리 혁신을 외쳐봤자 결국은 학생들이 그렇게 바뀔 수가 없죠. 얼마 전에 오세정 총장님도 제가 신문에 나오는 걸 잠깐 읽었는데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서 아주 재미있게 봤어요. 오 총장님의 말씀은 서울대학교에서 100점을 받는 방법은 가장 쉽다. 바로 앞에 앉아서 선생님 말을 농담까지 그대로 받아쳐서 나중에 그걸 공부하고 나면 시험 문제 그렇게 나올 거니까 100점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해요. 저도 제가 왜 그거를 제가 경험을 했냐면 제 강의를 보면 저의 눈빛을 보고 저는 거의 타이피스트 수준이에요. 학생이 자기 컴퓨터에 타이핑을 해요. 타이핑을 하는데 제 눈빛을 보고 타이핑을 하는데 아마 철자가 안 틀리는 것 같아요. 시작하면서 끝날 때까지 저를 보면서 제가 농담을 하면 웃으면서 타이핑을 하고 농담을 하지 않으면 진지하게 타이핑. 제가 그 학생이 얼마나 잘하는 걸 봤어요. 잘하는 걸 봤는데 거의 만점을 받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내는 데서 저도 창의적으로 뭐 이런 에세이를 적어하라 이런 교육이 아니니까 지금 제가 가르치는 데서 문제를 내고 뭐 그렇게 하는 그 문제 그 학생들 그런 거에 첨단적으로 훈련받은 학생들이거든요. 여기 오는 학생들은. 그러니까 그건 너무 쉬운 거죠, 이제. 그래서 그러면 거기서 B를 받는 학생은 뭐하냐 하면 약간 지친 학생들이죠. 이제 좀 덜 따라가는 학생들이고 그런 거니까. 이제 바로 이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체계적으로 혁신을 누가 하냐 뭐 이런 이제 문제가 되겠죠. 어떤 식으로 방식으로 하냐, 그 다음에 교수 숫자를 어떻게 보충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어떤 시스템을 갖추냐 하는 거는 제가 어떻게 생각하면 제 능력이 벗어난 일이라고요. 제가 이제 느꼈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고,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그걸 받아들이는 학생들의 입장도 어떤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나 이런 데서 조금 혁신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학생들의 입장은 학생들도 기존 세대, 우리 교수들의 세대를 보고 아, 당신들은 가진 걸 다 가지고 변하지 않으려 그러지 않냐라고 하면서 우리는 변하고 싶다라고 얘기할 때도 많지만 사실은 어떻게 보면 반만 진실인 것 같아요. 반은 그렇고 반은 굉장히 안정을 추구하고 그 다음에 학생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 중에 하나가 어떻게 보장받을 수 있는 거고 안정을 하고 이런 거. 그러니까 자격증에 목매는 거고 그다음에 라이센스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어떠한 변화, 어떤 사회가 아무리 변해도 나의 직업은 안전할 수 있는 이런 거를 원하다 보니 사실 이런 가치 자체가 그걸 최상의 가치로 둔다면 이런 가치 자체가 어떤 혁신, 뭐 도전 이런 가치, 반대 가치거든요. 반대 가치하고 전혀 다른 얘기니까 결국은 아무리 학교에서 대학교에서 교수들이 혁신, 도전을 외치고 그렇게 교수법을 바꿔봤자 학생들 자체의 가치가 아니다, 나는 도전 됐고 나는 안전한 데로 가야 되겠다. 나는 어떤 무슨 전문대학원을 가서 뭐 어떻게 라이선스 가서 나는 그냥 뭐 해야 되겠다. 뭐 이런 게 최상의 자기들끼리 최상의 가치라면 그 수요자가 안 받아들인다면 사실 공급자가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떤 수요자와 공급자의 어떤 수요자 입장에서는 가치 정립, 공급자 입장에서는 시스템이 정립이 필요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네, 감사합니다.